아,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곤란하죠? 어, 며칠 전에 제 친구, 어, 고등학교 일 년 후배인데 선교사님이시고 목사님이신데 어머니가 백 세에 돌아가셨어요. 백 세에 돌아가신 어머니는 하, 그렇다고 잘 됐다 그래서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예, 그 어머니는 평생 이, 어떻게 양로원 곁에 계셔서 양로원에서 열심히 젊었을 때 봉사하시다가 연세가 드셔가지고 양로원에 가셔서 사시다가 양로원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는 참 행복하게 이 땅을 주님 은혜 가운데 사셨어요. 아들을 목사로 만들고 손자를 목사로 만들고 또 선교사로 만들고, 어, 이처럼 에, 오래 살다 죽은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도 호상이라고 해서 떠들썩하게 장례식을 치르기도 합니다. 요즘, 어, 그 홍수로 전국토가 물난리가 나서 집중호우 때문에 사람들이 좀 그 돌아가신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분들을 생각하면 정말 무슨 말을 해야 유가족이 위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그 옆에 있어주는 것이 이 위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울었어요. 예수님이 그 나사로의 장례식 가서 예수님 우셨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울었습니다. 그리고 죽음 너머 부활이 있다는 것을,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마르다와 마리아와 했습니다. 특별히 마르다와 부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소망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이 죽은 지 나흘째 되던 날에 나사로를 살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자 나사로의 동생들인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틀을 더 유하고 계시면서 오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마르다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그렇게 말하니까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뜬금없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그렇지요. 부활, 마지막 부활 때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나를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마르다에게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그 경험을 이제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는 경험할 거예요. 이 나사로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죽어야 합니다. 부활의 기쁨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죽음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바꿔 말하면 축복과 은혜와 응답을 경험하고 싶거든 죽음과 같은 고난, 심각한 연단의 시간을 반드시 겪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죽음이 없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오늘날 어, 그 어제도 비가 엄청나게 와서 어, 수재민과 이재민이 많이 나고 홍수와 산사태가 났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슬픔 음, 중에서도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저는 보게 됩니다. 이 본문으로 돌아가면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지금 이 사람들에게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마리아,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라는 사람이 삼남매가 나옵니다. 이들이 살고 있는 곳은 베다니라는 마을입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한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에 위치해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아주 가깝지요. 이 점 칠 킬로미터 걸어가면 뭐 한, 음, 한 삼십 분, 어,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충분히 걸어갈 거리 위치입니다. 이곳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시면 음식을 부지런히 만들어서 예수님에게 공규했던 그런 여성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섬기기를 원했던 여성이에요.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있었던 여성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 듣기를 좋아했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그 집에 오시면 마르다는 열심히 음식 만들고, 그리고 마리아는 꼼짝 안 하고 예수님 발 앞에서 예수님 말씀 설교를 들으니까 마르다가 좀 컴플레인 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네가 많은 일에 분주한다. 그렇게 분주하지 말고 나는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그러면서 마리아 편을 들어줍니다. 이 마리아는 훗날 예수님께 향유 한 옥합을 깨어드렸던 여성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누구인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나사로가 무슨 일을 했을까?
아마 이렇게 추측해보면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드릴 때 그 음식 해드릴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열심히 벌었던 사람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수님 혼자만 오셨으면 그냥 간단하게 해드릴 텐데 예수님은 몇 명을 데리고 다녔을까요? 몰라요. 기본적으로 열세 명이에요. 열두 명 제자들이가. 근데 열두 명 제자뿐만 아니라 뭐 이 사람 저 사람 뭐 오십여 형제 뭐 하여튼 많이 데리고 다녔어요. 그럼 열두 명이 그 집에 와서 하루 이틀 삼 일 묵고 간다면 그 돈이 설지 않게 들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나사로는 아마 열심히 땀 흘려 일해서 돈 벌어서 주님을 섬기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을 이렇게 열심히 섬겼던 그 가정에 우환이 찾아왔다는 것. 그 가정의 버팀목 역할을 했던 나사로가 죽을 병이 들어서 이제는 가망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부르러 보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오라비가 죽게 되었으니 빨리 오셔서 우리 오라비를 좀 나, 치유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읽질 않았지만 그 앞에 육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일부러 이틀을 더 계시던 곳에 머무셨어요. 빨리 와서 오라비를 도와달라는 그 요청을 묵살했습니다. 여러분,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예수님이라면 그냥 그렇게 나를 도와줬던 그 나사로에서 아주 열일을 제쳐놓고 갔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그렇게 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 광경을 통해서 볼 때 이들은 마르다와 마리아는 아마 속상했겠지요. 내가 열심히 주님 앞에 충성하고 순종하고 봉사했는데 내 요청을 주님이 들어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렇지요? 시간은 흘러가고 예수님은 오지 않고 드디어 오라비는 죽었습니다. 장례 절차에 따라서 장례식을 거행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예수님께 헌신하고 충성하고 예수님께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고난과 고통과 어려운 일은 찾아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종종 예수 믿으면 잘 되고 성공해야 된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어, 그, 이 잘못된 신학에 의해서 그렇지 않은가 생각돼요. 그렇지요? 이 잘되고 축복받아야 한다라는 것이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좀 달라요.
예수 믿으면 잘 되고 축복받는다. 그것은 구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신약에는 예수 믿으면 십자가를 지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십자가를 져라. 그 다음에 나를 따라오려, 따라오면 너희가 축복받을 것이다 라고 성경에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구약에 보면요, 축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축복받았습니다. 구약의 핵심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축복받는다는 이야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는 축의, 축복의 근원으로 하나님부터 부름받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복주셨어요. 유다를 복주시고 이스라엘을 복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축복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반드시 심판과 저주가 있다는 말도 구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불순종했던 백성들이 심판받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그 다음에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당한 것도 그 이유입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진짜 축복의 의미가 바뀌었습니다. 십자가를 지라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날 구약의 축복과 이 시, 심판의 원리는 신약 시대에 와서도 동일합니다. 성령 시대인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그 돌아간, 들어간 곳이 나라가 풍요해지고 인권이, 여성들의 인권이 향상되고 사회 구석에 독버섯처럼 자리 잡고 있던 비리와 탐욕이 사라지고 정의가 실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독교가 인류에 기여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예수 믿으면 고난이 없을 것이라는 약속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예수 믿고 고난당하고 예수 믿고 사람들로부터 미움받고 예수 믿고 핍박받으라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믿고 이 축복만 위해서 살아야 되느냐? 예수 믿고 고난당하는 것, 예수 믿고 십자가를 지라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 우리들의 삶에 걱정거리, 근심거리, 어려운 일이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걱정과 근심과 이 염려거리도 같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걱정과 근심이 있으니까 우리가 기도하죠. 그렇죠? 걱정과 근심이 없으면 기도하나요? 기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과 근심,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사춘기에 접어든 자녀들이 때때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주지 않는다고 에, 에, 근심이 되죠? 그러면요, 그거는 건강하다는 증거예요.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사춘기 때 방황해야지 언제 방황해요? 아니, 여러분들도 사춘기 때 다 방황했고 난 다음에 왜 아이들은 사춘기 때 방황하면 그걸 못 견디하냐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요즘 대한민국 청소년기를 보내는 청년들이 얼마나 불쌍한지 모릅니다. 청소년기 때 사춘기를 겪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요, 대학교에 가서 사춘기 때 해야 할 일들을 대학생들이 하는 거예요. 사춘기 때 할 일들을 대학생들이 일탈 행동을 합니다. 군대 가서 여러분 예측 불안 행동을 해요. 왜냐? 사춘기 때 방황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뿐만 아닙니다. 대학생 때 고민해야 되는데 그 고민 안 하고 취업 준비 때문에 직장 들어갈 때까지 유보하다가 직장에 들어가서 이제 그때서야 비로소 대학생들이 고민해야 될 걸 고민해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큰 회사 씨이오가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이 이 부모로서 사춘기 자녀들이 방황하는 것, 이 지극히 정상입니다. 제대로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우리가 기도해 줄 것밖에 없습니다. 믿어줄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우리가 주님께 충성했고 헌신했고 주님께 최선을 다했어도 고난과 역경은 찾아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과해야지 진짜 축복이 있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연단의 시기, 고난의 시기가 없는 성공한 사람들은 없습니다. 요셉을 볼까요? 제가 자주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 알죠. 요셉은 그 집에서 미운 오리 새끼였어요. 아빠는 그를 사랑했는데 형들은 그를 미워했습니다. 집에서 왕따 당했습니다. 형들에게 오해받았습니다. 그리고 모함받아서 결국 이 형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했습니다. 인권이 없는 곳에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노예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성추행범이 되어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강간미수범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요셉의 인생이에요. 한 군데, 어디 한 군데라도 비전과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인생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요셉은 조금씩 조금씩 점점 나빠졌어요. 언제까지 갔느냐? 강간미수범까지 갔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그가 하는 말, 나는 죄를 안 졌어요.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인정했어요. 하나님을 여전히 그는 신뢰했습니다. 어느 날 단 한 번의 승진으로 그는 놀랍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애굽의 이인자가 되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에 한 십오 년간 이 사울왕을 피해 도망다녔어요. 그동안 정말 심각한 열악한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습니다. 요셉, 다윗, 고난과 고통이 큰 만큼 하나님께서 그들을 놀랍게 쓰셨어요. 고난과 역경이 큰 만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크게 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나사로가 죽은 장면부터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마르다와 마리아의 기도를 아예 예수님이 묵살하고 안 들어주셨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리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죽으면 끝이에요. 네? 그런데 주님은 죽음은 끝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이 죽으면요, 심각한 병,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도 그 사람이 죽으면 공소권 없음으로, 없음으로 딱 해서 그냥 끝내버립니다. 제, 그, 저, 수사도 중단합니다. 죽음이 끝이에요. 이 코로나가 왜 이렇게 무서우냐? 사람들을 죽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광고했던 것처럼 개척교회 두 군데가 코로, 고양시에서 코로나가 확진되었어요. 그래서 교회들이 지금 심각하게 성도들이 두려워하고 있어요. 저도 두렵습니다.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이 두려운 것은 죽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이 코로나에 걸리면 면역체계가 깨져가지고 에이즈 환자에게 주는 약을 투여한대요. 우리 은혜자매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고 아프겠어요. 이 제가 그 아티클 하나를 읽었는데요. 코로나는 인간의 탐욕 때문에 그 생태계가 파괴되어서 바이러스가 숙주를 찾지 못해서 인간에게 왔대요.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바이러스는요, 숙주를 매개로 해서 살아요. 그리고 바이러스는 자기가 안 죽으려면 숙주를 죽이면 안 돼요. 숙주를 적당히 갖고 놀다가 거기서 자손을 번식시키고 계속해서 바이러스는 그 인류 역사상 살아온 거예요. 그런데 동물, 식물, 이 동물을 매개로 한 바이러스가 인간이 환경을 파괴하고 동물을 죽이고 그러니까 자기가 살 데가 없어요. 지가 숙주를 죽인 것이 아니라 인간이 죽이니까 변종해서 인간에게 들어와서 기생한다는 이야기예요. 아, 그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생태계가 복원되기 전에는 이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는 계속해서 이 변종을 일으키면서 당분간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 그러냐면 살려니까 자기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태계를 복원해야 되는데 생태계 복원은 사실은 하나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생태계 복원하는 일은요, 이 환경론자들이 할 수 없어요. 그들이 환경론자들이 생태계를 보호하는 것 같지만 다 정치적인 거예요. 여러분, 태풍이 지금 불어오고 바람이 불고 이 그 홍수가 나는데, 태풍이 지구에 굉장한 지각 변동을 줘가지고 다시 생태계를 원래로 복원시킨다는 사실을 아세요? 이 태풍이 불면요, 저 깊은 바닷속에부터 완전히 완전히 깊은 바닷속에 있는 걸 확 꺼내놔갖고 바다를 일단 정화시키고요, 산들 바다를 일시에 정화시키는 거예요. 홍수가 나서 이재민이 난 건 우리가 안타깝지만 하나님이 환경을 보존하시기 위한 작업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가면 나사로는 병들어 죽었습니다. 그 동생들이 노력하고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곳에 이틀이나 체류하시면서 안 갔어요. 이것은 아무리 기도해도 영, 기도에 응답이 없을 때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침묵만 있어요. 이때 우리가 어떤 마음 자세를 갖고 주님 앞에 살아가야 될 것인가? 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 응답을 주님이 안 하셨다고 내가 절망하고 낙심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그, 그때, 그때도 하나님을 신뢰할 것인가? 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는요, 하나님이 시간 계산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타이밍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는 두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시간이 되면 때가 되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본문 보세요. 나흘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이미 끝난 것 같았는데 주님이 그 시간에 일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다 끝났어도 끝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끝났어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끝이 아닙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일하시는 거예요. 내가 정해놓은 시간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해놓은, 정해놓은 시간에 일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마르다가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보냈어요. 에, 우리 오라버니가 돌아가시게 되었으니까 오셔서 우리 오라버니를 치유해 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 갔어요. 며칠 더 이, 유, 계, 계셨어요? 이틀 더 계셨어요. 근데 이틀 더 계셨는데 예수님이 이제 이틀 지나고 난 다음에 야, 우리 나사로에게 가자. 그리고 나사로에 갔더니 나사로가 죽은 지 며칠 됐어요?
나흘 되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 이틀 지나고 난 다음에 한 삼십 분 거리에 갔으면 이틀밖에 안 지났어야 되는데 죽은 지, 죽은 지 나흘 됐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지금 나사로가 있는 집에서 한 이틀 정도 거리에 있는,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와서 예수님에게 예수님 우리 그 나사로를 좀 살려주세요. 나사로가 죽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는 그 순간 나사로는 죽었어요, 사실은. 예수님이 가도 이틀 정도 그 걸려서 가도 나사로는 죽은 지 이틀 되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사로는 이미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이틀을 유했기 때문에 죽은 게 아니에요. 자, 예수님은 이틀 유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나, 나사로가 잠들었다. 우리가 깨우러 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틀 후에 갔더니 나흘이 걸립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기도 응답이 나에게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는 것 같지만, 나에게 침묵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내용이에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인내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앞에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즉시 들어주는 것 같지만 귀신이, 사탄이 방해해요. 성경 구절 한 구절 띄워보시겠, 띄워주시겠어요? 다니엘서 십일 장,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나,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내가 이미 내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려고 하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다니엘이 기도했는데 기도한 즉시 그 기도 하늘 보좌 상달돼서 하나님 앞에 응답이 임하려고 하는데 이십일 일 동안 바사 군국의 군주라는 그 사탄이 이 공중권세 잡은 자가 다니엘의 기도를 딱 가로막고 응답이 못 오게 막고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이십일 일 동안 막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사장 미가엘을 보내가지고 이 그 저 귀신 사탄을 물리치고 그, 그 다니엘에게 응답이 임했다는 이야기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즉시 응답해 주시려고 하나님은 결정하셨는데 사탄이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누가 막고 있는 거라고요? 사탄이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시고 침묵하시는 게 아니에요. 사탄이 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전투를 싸우는 거예요. 사탄이 막고 있는데 만약에 다니엘이 이십일 일 동안 사탄이 막고 있는데 이십 일쯤 돼서 포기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영적 전쟁, 전투에서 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뭡니까? 마르다와 마리아는 죽은 오라비를 예수님이 다시 살려줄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미 죽었기 때문에, 이미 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다, 내가 그를 다시 살려주겠다 얘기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은 마리아와 예수님, 마르다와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있는 내용이에요. 그것은 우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설교할 때 늘 강조하는 것, 성경 본문의 그 말씀이 오늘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지금 내가 그 말씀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오늘 나와. 예, here and now. 오늘 나에게 하나님 무슨 말씀해 주셨냐? 이것을 들으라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아, 그, 유튜브는, 예, 제 스마트폰 배터리가 나가서 곧 끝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 에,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무슨 말 하려고 그러다 하다 그랬죠. <laughs> 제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핸드폰이. 아. 자, 이 예수님의 생각은 우리는 죽었으면, 마리아와 마르다는 죽었으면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그것이 끝이 아니다. 이제 내가 일할 시간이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그 상황을 우리들에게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요? 나사로는 죽었어요. 죽어야만 합니다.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 지금 해결해 달라고 그러는 그런 문제가 내가 원하는 대로 해결해 주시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안 해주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이후에 부활해, 부활을 시켜주셨던 나사로처럼 그 이후에 예수님이 일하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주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이 더 좋을까요? 아니면 주님이 나사로를 부활시켜 주신 그것이 더 좋을까요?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주님이 원하는 대로 일하시는 것이 더 좋을, 좋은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그 즉시 응답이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않고 주님 앞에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이에요. 결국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살아났습니다. 나사로야 나와라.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나사로는 무덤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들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사로처럼 무덤을 박차고 나오는 것처럼 주님의 일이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